음방 엠씨 꿈나무 매형.
안녕하세요. 워너원 곽우진입니다.
워너원이 컴백했습니다. 어떤 노래를 컴백했다고요? 아, Beautiful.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아, 혼자 하세요, 혼자.
네! 지난주에 이어서 저희 워너원이 한 번 더 찾아왔습니다.
와, 오늘, 오늘도 기대돼, 오늘도 기대돼.
되게 어, 아까인 것 같고 그래요.
이번 주, 이, 이번 주도 즐겁게?
예, 즐겁게. 네, 어, Beautiful 뮤직비디오는 사실 또 퍼포먼스 버전, movie 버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잖아요.
그리워 그리워 거울 속에 혼자 서 있는 모습이
또 독특하게 movie 버전에서 또 성우 군이 열연을 했었는데 어땠어요? 성우 군 평소에도 또 굉장히 연기를 많이 좋아했었잖아요.
네. 이게 괜찮냐고. 괜찮아? 괜찮냐고.
이런 너를 떠나보내놓고 나는
기억은 바다처럼 넓은 창고라고 그 안에서 하루 종일.
근데 그 연기 이제 장면 중에 눈물 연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눈물 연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너무, 예, 아무리 슬픈 생각을 하려고 해도 눈물이 나지가 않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어려웠었습니다. 예.
눈물 연기 얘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우진 군의 눈물 연기 봤어요.
아.
몰라, 몰라, 몰랐죠?
어디서 울었어요?
언제? 아, 맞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아, 맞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
맞을 때가 아니고 그 다니엘 군이 복싱 하면서 이제 마지막에 링에서 싸울 때 그때 또 우진 군이 또 눈물을 이렇게.
네.
아, 진짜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하품 잠깐 해가지고 그, 그, 그 부분 말한 거구나.
아, 맞아. 우진 잘해. 눈물 연기 잘해. 아니, 아니, 눈물 연기 잘해.
아, 그때 리얼리티 촬영할 때 아기가 오 초 만에 운다고 하길래 할까? 해서 했는데 한 십오 초? 한 십오 초? 한 십오 초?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예.
몇 초 안에 눈물을 흘릴 수 있는지.
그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박우진의 눈물 연기를.
네. 자, 준비.
시작. 바닥에 뭐가 있나요?
그 촬영 준비.
아니, 그래서 슬픈 노래. 아, 아, 슬픈 노래가 필요할 것 같아.
아직 십 초도 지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슬픈 노래.
아, 괜찮다. 괜찮다.
네, 눈물이 나면은 손을 드는 걸로 할게요. 네. K-러시에서는 K-팝 스타 여러분들이 대놓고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네, 어필 타임 육십 초. 자, 준비.
준비.
시작!
네, 여러분 이번에 어, 프리퀄 앨범 노래 스트리밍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연말에 시상식도 많고 어, 좋은 무대 많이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콘서트 꼭 많이 보러 와주세요.
네, 저희 Beautiful. 네, 이번 To Be One. 네, 그 네, Nothing, Nothing Without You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번
그리고 아, 뭐라 해야 되지? 네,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워너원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 서비스입니다.
시간 가고 있어요.
네, 사랑합니다.
그만 우세요. 빨리 울지 마. 빨리 말해야 돼. 빨리 말해야 돼. 빨리 말해.
눈물이 나왔어. 눈물이 나왔어.
아니, 눈물 나게 하시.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보답해드릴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보답해드릴게요.
워너원 앨범 나왔으니까 많이 들어주시고 우리 이번에 팬 콘서트 팬콘을 여는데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안녕.
사랑합니다. 오, 울었어요. 울었어요. 진짜 눈물이 눈물이 고여 있어. 드라마에서 아마 곧, 곧 캐스팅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시트콤 쪽을 노려보세요.
네.
네, 어, 워너원의 새 앨범 타이틀곡 Beautiful인 만큼 아주 특별하고 beautiful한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Beautiful Man입니다.
와!
손가락 하나씩 가져가세요.
뭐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이거 옛날에 그 쟁반 노래방 막 이런 거 할 때 했던 그
형, 형, 형. 그, 그 세대가 아니라서. 네, 그 세대는 아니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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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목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쉽죠?
수리수리 마수리.
네. 전국에 어 백십칠 개국. 아, 전 세계 백십칠 개.
들어가는데?
안 들어가요. 뭐 이게 또 들어가 또 말도. 야.
들어갔어요.
어, 들어가.
전 세계 백십칠 개국에서 네, 우리 팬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한치의 거짓도 없이 아주 최선을 다해서 진실만을 말해주셔야 돼요.
지성이 형 놀리.
네.
네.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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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션 지통에서 제가 그러면은 한번 미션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 당하면 막.
충선이 가장 beautiful한 멤버.
어... 네. 하나, 둘, 셋.
난, 난.
자기 뽑았어. 저는 대휘 뽑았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우진이 뽑고 본인만 본인을 성훈이 형.
우진이 형. 성훈이 형
표정 왜 그래? 참 자기애가.
아니, 저 충선은 자신 있어요.
맞아요, 자기 표현.
네, 자존감이 되게 높아요.
좋은 거예요? 네, 그러면 음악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우리 우진 군이 그 예쁜 beautiful한 춤선을 보여주세요.
워너원 중에 유일하게 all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워너원의 안무단장입니다.
Let's get it!
Let's go! Let's go!
Let's go! 자, 어떤 노래도 가능해야 됩니다.
그런 거 Carry Carry Change 이런 거.
오, 이거 뭐야? 여기 팝핀이 가능해요.
주비 공주님이래.
에이!
여기서 locking도 됩니다.
네.
Waacking, waacking. Waacking, waacking.
와, 여기 걸스팝까지. 와, 역시.
잘하네요.
역시.
네.
워너원의 춤꾼입니다.
사실 또 성훈 군이 또 아까 본인이 본인을 뽑은 만큼 안 보고 넘어갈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자기 피했으니까.
아, 그냥 해봤어요.
또 한번 해보세요, 그냥.
그냥 한번 해보세요.
네, 그냥 해보세요. 자, 다음은 섹시하자.
어, 뷰티풀해. 어, 뷰티풀해.
가슴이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름답네요.
섹시하자, 섹시하자. 다음은 섹시하자.
떼치, 떼치. 떼치, 떼치.
손가락을 부러뜨리면 어떡해.
아, 손가락으로 내 엉덩이를 막 막 이렇게 막 하면 어떡해요.
아, 아, 아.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손가락 부서진 김에.
네.
네, 어떻게 주먹이 됐네요.
자, 보여주세요, 앞으로.
네. 남성미가 풀풀한 뷰티풀한 멤버는?
하나, 둘, 셋.
너
관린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개.
관린이가 사실 그런 게 있어요. 그 남성미하면 약간 그 이거 알죠? 털 이렇게 있고.
수염, 수염. 털이라고 하면 약간 너무 광범위하니까 수염.
전 그런 게 저는 관린이가 되게 그런 남성미가 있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거 나중에 레이저 시술해야 되는데.
야, 레이저 시술 왜 해?
야, 잘 밀고 다니는 사람한테 레이저 시술을 받으라고.
빨리 넘어가 볼까요?
관린이 뭐 하나 가야지. 관린이.
오, 야, 야, 관린아.
아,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울린다.
왜 어울린다.
잘 어울려.
영어로 해야 돼, 영어로.
자, 하이, 큐.
왜?
아, 지금 전동 면도기 아니야.
야, 네 맘대로 전동으로 바꿔.
죄송해요.
전동 아니에요, 전동 아니에요.
전동 아니에요.
하이, 큐.
Faster, cleaner, and better.
더 강하고 완벽한 면도를 원하는가?
Faster, cleaner, and better.
사실 잘 모르겠는데 멋있어.
빠르고 뭐 빠르고 최고로 깔끔한 그 깡.
어. 빠르고
네.
그래요.
네, 워너원의 새 앨범 타이틀곡이 Beautiful인 만큼 미션 인터뷰도 Beautiful Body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두 팀으로 나눠서 대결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대 삼을 어떻게 나눠요?
그냥 이렇게 나눠요?
아, 형 빼고.
네, 이렇게 이렇게.
어, 근데 약간 오! 오! 이렇게 보니까 약간 검정색, 여긴 남색이네.
오,
오, 아, 그렇네.
저것도 남색이에요.
야, 그냥 그렇다고 쳐. 그냥 이렇게 그냥 뭐야. 아, 그럼 그렇게 콘텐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 첫 번째 게임은 림보 게임입니다.
와. 저 이거 진짜 잘해요.
야, 림보는 내가 유리하겠다.
어, 각 팀의 그럼 대표 선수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할 겁니다.
아, 아 근데 이쪽 팀은 놓고 시작하는 거 아닌가?
제가 할게요.
지훈이요, 네. 앞으로 네, 나와주세요.
어, 게임을 위해 신발 벗나요?
게임을 위해 계단을 두 칸을 내려왔거든요.
어, 나 근데 너무 잘해, 미안해.
와와와와. 와와와와. 야, 잘해, 잘해.
안 벗어도 돼.
야, 진짜. 야, 나 이거 어떡해?
와, 진, 이거 진짜
박지훈 귀여워.
와, 미쳤다. 해볼게, 도전.
그냥 해봐.
와, 진짜 잘한다. 와.
조심하시고 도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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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잘한다. 야, 이거 말이 안 돼.
많이 내려보자. 말이 안 돼.
이게 안 돼.
야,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이거.
야, 야.
여기로 가자.
개구멍.
아니, 좀 심해.
몇, 몇 센치?
칠십오, 십 센티미터.
아, 이거는.
이게 다 하면 안 돼. 이렇게 다 하면 안 되는 거잖아.
퍼포먼스, 퍼포먼스. 아, 파이팅, 파이팅.
이게 칠,
칠십 점 오.
내가 칠십 점 오?
음.
대기 도전.
그럼 나한테서 백 센티미터가
할 수 있어. 이대 할 수 있어.
자, 이거 하면은 나 역대 신기록인데, 나는. 나 역대 신기록인데, 나는.
와, 대박. 야, 안 닿았어, 마지막.
와, 이거 대박이야.
이렇게 하지 안 닿았어.
와, 이러면, 야, 이러면, 너, 내가 부담이 큰데?
맞아, 안 넘어졌어.
야, 이거는 진짜.
대박. 자, 지훈 군.
이야.
자, 준비, 도전!
어, 근데 힘들어 이거 앞.
와, 잠깐만. 야. 이거 어떻게 했냐? 이게 힘이 대단해, 허리 힘이.
기권해주세요.
근데 끝나야 돼. 빨리 어떡해.
네, 요.
야, 무승부, 무승부.
와. 두 번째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게임은 바로 허벅지 씨름!
씨름.
와.
네, 어떤 분이 하시겠습니까?
지훈이, 저희 지훈이가.
형밖에 없어요.
내가 해.
대이요.
이 대일로 한번
아니 아니 아니요. 에?
예?
성우 형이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네, 한 번씩 바꿔서 할 거니까 네, 누가 먼저 수비하고 하면 돼요.
자, 자 이제 한마디씩, 한마디씩.
아, 뭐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저 상관없어요.
경고, 경고, 경고 한번 줍시다.
경고요?
네.
경고. 조심해, 조심해.
형 다리한테 하는 말이죠?
어?
형 다리한테 하는 말.
조심해.
하나, 둘.
이게, 이게, 이게 뭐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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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디가 공격이야?
땡! 자,
이게 무슨 공격이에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형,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바꿔서, 바꿔서.
바꿔서, 바꿔서.
의미가 있나요?
아, 뭘 해봐요. 뭘 끝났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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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괜찮아, 괜찮아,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기죽지 마, 야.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기죽지 마. 기죽지 마.
너무 기죽지 마.
기죽지 마.
오늘의 우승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요?
오늘의 우승팀은 바로
우리, 우린가?
육십초.
샤워팀입니다. 우승팀에게는 먼저 젤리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어?
젤리? 어떤 젤리?
아, 어떤 젤리?
아, 잠깐만!
여러분 이거 아시죠? 어, 앉, 앉, 앉,
나 이거 알 것 같아. 이거 토맛 있죠?
아, 잠깐만.
앉아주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미국에서 먹어봤어.
아, 무슨 소리야?
여러분 혹시 해리포터 해리포터 아십니까?
코딱지 맛도 있어, 이거. 진짜로.
해리포터?
막 썩은 계란 이런 것도 있어.
일단 주시고요. 냄새 냄새 안 냄새 안 됩니다. 냄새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나지도 않아요. 아, 진짜 나지도 않아요.
냄새 안 냄새 안 됩니다. 냄새 안 확인 한번.
아무런 냄새가 안 나요.
네. 저는 딱 봐도 누가 봐도 이거는 레몬 맛이에요. 음, 레몬 맛.
성훈이가 먹은 것은 바로
저 레몬 맛은 아닌 것 같고요.
레몬 맛입니다.
오.
지훈 군.
나, 나, 나 뭔가
사실 잘못 고른 것 같아요. 색깔이 좀 무서운 색이네요. 민트이길 바라는.
어, 민트, 어, 맞아.
어?
네.
민트? 민트?
썩은 계란?
오케이. 자,
왔다 왔다.
약간 치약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럼 치약인가 봐.
바로 비누 맛입니다.
쏘.
아, 오, 아 온다.
혼자 다 이겼는데 제일 이상한 거 먹었네.
세정제 먹는 것 같아요.
아, 어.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네.
약간
곰팡이, 곰팡이.
먹어보고
곰팡이 맛.
바로 과일 아이스크림 맛입니다.
우와.
네, 성우 군도
맛있겠다.
저는 약간
드래곤볼.
오렌지 아니에요? 약간 그 중간에 빨간색 거슬리긴 한데.
바로 씹어야 돼요.
낑깡? 뭐야 뭐야.
물 안 됩니다. 물 안 됩니다.
뭐가 맞다.
매워.
아, 얼굴에 대표. 어, 이거
네, 성우 군이 먹은 맛은 바로 토맛입니다. 토맛입니다.
와, 진짜 와! 이거 진짜로 와, 진짜로 와.
네, 다음 신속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우진 군 빨리 드세요. 말할 시간 없습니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솔직히. 이건 진짜 먹어야 돼.
어, 그쵸.
내 생각에 맛없는데 지금
네. 우진 군이 먹은 맛은 바로 블루베리 맛입니다.
어. 잠깐만, 맛있는 거 세 개 나왔잖아.
다 먹어.
야,
야, 무슨 아, 뭐, 다 보여줘, 보여줘. 내가 다
아. 아.
아, 씹어, 빨리 씹어. 네, 대휘군이 먹은 맛은 바로 썩은 계란 맛입니다.
와, 내가 아까
야, 아까부터, 아까부터 자기가 썩은 계란 있어, 썩은 계란 이러면서.
진짜로 막 썩은 계란 이런 것도 있어. 막 썩은 계란 이런 것도 있어.
자기 손에 있어.
네, 어, 오늘 이렇게 K-러쉬를 함께 했는데 다들 표정이 아주 즐거워 보이고 엠씨로서 아주 뿌듯합니다.
네.
다들 표정이 아주 즐거워 보이고 엠씨로서 아주 뿌듯합니다. 다들 표정이 아주 즐거워 보이고 엠씨로서 아주 뿌듯합니다.
진짜요?
네. 어, 저희가 이게 아무래도 전 세계에 이제 많은 팬분들이 보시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대휘군이 영어로 또 소감.
이 표정.
네.
썩은 계란 먹고.
Hi.
와, 토맛이 진짜 충격적이야, 진짜로.
Thank you for all.
아, 이 화가 나, 막 이 맛이 화.
얼마나 충격적이길래.
어? 진행해 진행해 주세요. 네, 빨리.
Thank you for your love and support. 아.
Thank you.
Love you.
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I love K-Rush라고 외치고 마무리할까요?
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I love K-Rush. Thank you.
Thank you.
Global fans.